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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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한 거 필요해. 냉면 냉면 또 한 입만 먹고 싶어. 평양냉면 하면 냉면, 냉면 냉면 해준 냉면, 진주냉면 어떡해. 오늘은 뭘 먹을까?
오늘은 일산으로 평냉을 먹으러 갑니다. 일산에도 몇 곳의 냉면 맛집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가끔 가는 곳으로 가고 있어요. 일산 호수공원에 가까이 있는 옥류담이라는 곳입니다. 이곳은 2004년부터 영업을 시작했으니 벌써 20년째입니다. 자리에 앉으면 뜨끈한 육수부터 먼저 내어주시는데요. 육수가 많이 뜨거우니 조심해야 합니다. 다른 평냉집들과는 다르게 육수의 색이 짙죠. 옥류담은 꿩육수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냉면 가격만 보면 조금 비싼 듯한데 2년 전 가격을 아직 유지하고 있어요. 냉면 외에도 녹두전, 만두국, 꿩만두 등 다른 메뉴도 제법 있고요. 꿩초계탕, 한우수육도 궁금해지네요. 2016년부터 블루리본에 등재되어 있고요. 잠시 후 제가 주문한 꿩냉면이 나왔어요. 살얼음이 살벌한 육수, 그 색이 짙은 게 특징이고요. 면 위에 야채 고명과 꿩고기가 올려져 있어요. 기본 차는 초절임 무와 열무김치, 간결합니다. 계란부터 먼저 먹어야지요. 보이세요? 그새 계란 노른자가 살짝 풀어졌네요. 어쨌든 육수부터 맛을 먼저 봅니다. 꿩육수 특유의 향과 담백한 맛이 먼저 느껴지고요. 동치미 육수를 살짝 섞어서 시원하고 달달한 맛도 올라옵니다. 꿩 대신 닭이란 말이 어디서 유래됐는지 아세요? 지금이야 꿩도 사육을 해서 쉽게 구할 수 있지만 사냥을 통해서만 잡을 수 있었던 오랜 옛날에는 꿩이 아주 귀했었는데요. 육수에 쓸 꿩을 못 잡으면 대신해서 비슷한 맛을 낸 닭을 썼다고 해요. 그래서 원재료를 못 구할 때 비슷한 대체재를 쓸 때 쓰는 말이 되었죠. 꿩은 닭에 비해 지방 함량이 낮고 단백질 함량이 월등히 뛰어나답니다. 날지도 못하면서 먹고 살만 찌우는 닭에 비해 꿩은 지방질이 훨씬 낫죠. 그래서 꿩고기의 맛과 향이 확연히 다르답니다.
꿩 대신 닭 얘기를 하다가 면 얘기를 빼먹었네요. 이곳 역시 메밀의 함량이 높은데요. 면의 식감과 육수의 전분이 풀어지지 않는 것을 보면 메밀 반죽의 전분 비율을 아주 잘 맞춘 것 같습니다. 아, 주방에 따로 요청하면 메밀 함량이 더 높은 면으로도 해주신다네요. 취향에 따라 맞춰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유명한 이북 음식점이 있는데요. 한식대첩에도 출연하셨던 윤선희님께서 운영하시던 양각도, 원래 백석동에 있었는데 재작년인가 호수공원 옆으로 이전했는데요. 무엇 때문인지 이전 후 맛이 너무 달라졌더라고요. 이전하기 전에는 자주 다녔었는데 이전 후에는 너무 변한 듯해서 두어 번 가본 후에는 더 가지 않게 되네요. 아무튼 이곳도 꽤 오래되었고 인근에서 유명한 곳이지만 욕심 부리지 않고 한결같은 맛을 지켜온 모습이 좋은 것 같아요. 변하지 않고 쭉 오래 그 맛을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면과 고명들을 다 먹었으니 이제 육수를 마셔야죠. 저는 이렇게 면 요리를 먹을 때 건더기를 다 건져 먹고 난 뒤에 한 입 가득 육수를 마시는 걸 아주 좋아하거든요. 오늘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먹었습니다.
냉면 해줄 냉면 고명 가득 올리고
남은 온육수로 많이 차가워졌을 속도 살짝 데워줍니다. 장마가 잠시 소강 상태인 한여름 낮에 먹는 시원한 냉면. 이게 진짜 여름의 맛이 아닐까 싶네요. 다음 냉면집은 어디일까요?